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은유는 종교다라고. 나는 스마트폰이다를 우리가 연결시킬 수 있듯이 은유는 이런 큰 힘이 있어요. 우리 인간이 사유할 만한 힘이. 자, 개미와 코끼리는 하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은유한 거잖아요. 왜? 어, 개미도 살아있고, 뭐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코끼리도 살아있잖아. 뭐 눈이 있잖아. 어, 뭐 걸어 다니잖아. 뭐 어떤 여러 가지를 생각할수록 개미와 코끼리를 하나다라고 우리가 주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를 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깊게 깊게 생각하면 많은 탁월한 뭐 특이한 것도 우리가 끄집어낼 수 있어요. 이유 사례를, 이유를. 그 사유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아까 말했던 철학자들이 쇼펜하우어가 말했던 우리 일상이, 일상의 사유가 멋진 책으로 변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이 그런 사유를 많이 하지 않으려고 해요. 근데 작가들은 많이 해야죠. 하려고 하셔야 되죠. 모든 것에는 이미 들어있는 공통된 무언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했던 지하철과 커피에도 공통된 뭔가가 우리가 찾아냈듯이 있다는 거예요. 개미와 코끼리가 하나라고 믿지 못하면서 그런 글을 쓴다면 헛소리라는 거예요. 독자의 가슴에 꽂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개미와 코끼리가 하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이유를 한 일주일 동안만 생각해 보세요. 잠깐 잠깐 뭐 많은 걸 생각해 내실 거예요. 하나인 이유를. 지하철이 커피다라는 것도 많은 걸 생각해 낼 수 있듯이. 그래서 세상은 은유다라는 약간 영성적인 얘기일 수 있는데 제가 이런 거 좀 좋아해서 <laughs> 다 연결시킬 수 있더라는 거예요. 다. 이거죠. 결국 아주 오랫동안 한 가지 생각에 머물다 보면 어느 순간 생각이 이렇게 비약적으로 탁 튀어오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섬광 같은 영감. 영감의 근원과 만물의 근원은 맞닿아 있다. 뭐 이게 결국 영성적인 얘기죠. 네. 우리의 영감의 근원과 세상의 시초는 어떻게 보면 맞닿아 있다라는 거예요. 뭐 이런 건 뭐 독서 토론에서 할 얘기니까 여기서는 그래서 우리 모두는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연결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연결시킬 수 있다는 얘기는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시킬 수 있는 거죠. 억지로 우리가 이유를 대는 게 아니죠.
계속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다 그 공통점, 결국 다 지구에서 만나고 우주에서 만나더라는 거죠. 개미와 코끼리 사이에 어떤 구분도 분리됨도 없고요. 그래서 은유는 이러한 진실을 반영한다라는 거죠. 세상은 결국 은유라는 거예요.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글쓰기 내용이 아닌데 여하튼 우리가 글쓰기에서 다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죠. 다 연결되어 있다. 우주와 커피, 우주는 커피다. 네, 할 수 있어요. 그 주제로 한 꼭지 쓸 수 있죠. 우주는 커피야. 네, 한 몇 시간만 생각하시면 왜 우주가 커피인지를 우리가 또 끄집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